멋지십니다, 대장님. 레드스톤에서 벌어들인 돈 덕분에 자금 사정이 훨씬 나아졌습니다. 자 토시라는 자는 왜 승선했지? 개인적으로 대장님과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합니다. 우리와 함께 사업을 더 벌이고 싶다나요? 자자에 대해서 알아낸 것 있나? 물론입니다. 토시는 해적이 아닙니다. 변절한 유령 요원이라는 소문이 있더군요. 자치령 소속이었을 땐 최고의 암살자 중 하나였답니다. 지금은 대장님만큼이나 맹스크의 미움을 받고 있죠. 음, 마음에 드는데 어쨌든 잘 지켜보자고 예, 대장님 최고의 뉴스, 유일한 뉴스, UNN의 돈이 범일년입니다 자치령의 용감한 유령 요원들이 정체를 알수 없는 잔혹한 적을 상대로 벌이는 비밀스러운 전쟁을 케이트 로겔 기자가 소개합니다. 네, 자치령 특수 요원 한 분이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동료들과 함께 공무리에 맞서고 있다고 들었는데요좀더 자세히 얘기해 주시겠습니까? 글쎄요. 많이 알려 드릴 수 없지만 로그 추종자들이 절대로 수 없다는 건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놈들은 곧될 겁니다. 다치령 군대가 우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들 발뻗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유엔의 도니 버밀리언이었습니다. 혹시 라브리엘 도시라는 자를 아나? 소문만 들었지. 유령 중에서도 진짜 괴물들만 훈련시키는 무슨 비밀 부대 출신이라던데 어느 날 미쳐서. 대를 뛰쳐나갔다고 하죠. 나라면 조심하겠어. 잠깐 방심했다간 자네 목에 칼을 들이댈지도 몰라. 전직 유령요원들은 여러 상대 봤어. 문제는 아직 맹스크 밑에 있는 유령들이라. 레드스턴에서 가져온 광물로 몇 가지 실험을 해봤는데, 조륨을 극소량 발견했어요. 대단히 독특한 특성을 지닌 결정체죠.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구체적으로 어떤 특성을 말하는 거예요? 조륨은 특정 뇌파와 동일한 주파수로 공명하는 성질이 있어요. 이론적으로는 조륨으로 두뇌 활동을 자극하거나, 인간에게 사이오닉 능력을 부여할 수도 있죠. 더신냐사 이걸 어디다 쓰려는 거지? 회장님, 연구 콘솔을 한번 살펴보시죠. 멋... 오셨군요. 당신과 나는 좋은 팀이 될 겁니다. 여기서 뭐하는 거요 터시. 우리 계약은 끝났지 않소? 무슨 다른 제안이라도 있어 벨시르라는 행성에 일이 하나 생겼는데, 관심 있습니까? 관심이 있다 쳐도 내가 얻을 게 뭐요. 난 해적질엔 관심 없는데. 짐 레이너가 맹스크의 피를 보고 싶어 한다는 소문이 자주 하던데. 그런 건또 내가 전문이죠도움이될 겁니다. 생각해보겠어 일단은 히페리온의승선한걸 환영하오. 나중에 또 얘기하지.